가상현실 영상 제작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이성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60도 영상이 보통 영상과 어떤 점에서 다른지, 또 어떤 장르의 영상을 촬영한다면 360도 영상의 특징을 더욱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화면을 보게 되면 360도 영상과 360도가 아닌 일반 화면 또는 영상과 어떻게 다른지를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화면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그럼 360도 영상은 이렇게 뷰어로 보게 되면 마우스로 돌려서 볼 수가 있죠. 유튜브 영상에서도 360도 영상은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360도 영상 또 사진들은 화면을 볼 수 있는 그 뷰어를 끼고 보게 되면 고개를 돌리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360도를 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쉬는 시간 전에 잠깐 본 것처럼 360도 영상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바꿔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요 영상, 그러니까 이렇게 지구처럼 보이는 영상들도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재밌는 연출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 잘 봤죠? 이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영상에서 본 특징을 본 것처럼 360도 영상과 일반 영상의 차이를 한 번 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360도 영상, 360도 사진은 이런 카메라가 전체 공간을 다 찍기 때문에 사방, 그러니까 아래 위를 포함한 전체 방향이 다 찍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카메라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카메라도 마찬가지지만 한쪽만 찍히죠. 한쪽만 찍힌다라는 게 좀 차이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360도 카메라는 여기 어때요? 여기 찍는 사람이 찍힙니다. 찍는 사람이 찍히고 사방이 다 찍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촬영하는 사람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촬영을 할 때는 촬영하는 사람도 나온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명심을 하고 촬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촬영하는 사람이 이상하게 딴짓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에도 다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조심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사람이 나온다라는 게 굉장히 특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영화나 일반적인 영상 촬영에서는 보이지 않는 이런 많은 스텝, 그리고 조명, 이런 장비, 이런 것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360도 카메라로 찍었다라고 하면 여기는 일반 영상을 찍는 카메라인데요. 영화 촬영 장면이고요. 근데 360도로 찍었다라고 하면 이런 마이크, 이런 스텝들이 다 나오게 되죠. 배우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영상에서 잠깐 좀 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런 카메라의 모습이, 제가 메이커페어에서는 이 카메라로 찍었거든요. 이런 카메라의 모습이 나오질 않아요. 자, 이유는 뭘까요? 당연히 이런 스마트폰이나 DSLR로 촬영을 해도 카메라의 모습은 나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360도 카메라도 사방을 찍긴 하지만 카메라 자체는 나오지 않는다. 그런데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셀카봉에 붙여서 찍었는데요. 셀카봉이라든지 tripod의 일부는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tripod라든지 셀카봉 자체를 나중에 둥그런 그림이라든지 로고 같은 걸로 가려주기도 합니다. 그 부분은 360도 영상의 특징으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카메라에 붙어있는 셀카봉 그리고 tripod 같은 거를 약간 흐리게 처리를 한 것들도 있으니까 나중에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360도 카메라에 특히 렌즈가 두 개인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렌즈가 두 개인 경우에 요 중간 부분은 조금 흐리게 찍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렌즈가 두 개인 거가 찍힐 때 이렇게 동그랗게 찍히죠. 양쪽이 동그랗게 찍힙니다. 동그랗게 찍히게 되면 렌즈의 가운데 부분은, 자, 이 부분이 렌즈의 가운데 부분이에요. 가운데 부분은 전체 이미지가 잘 나오게 되는데, 카메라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연결 부위거든요. 여기가 연결 부위예요. 연결 부분은 아까 동그랗게 찍힌 부분에 가장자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늘려서 붙이게 됩니다. 늘려서 붙이게 될 때 해상도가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촬영할 때 계속 신경을 써서 이어져 보이는 요 중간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배우라든지 중요한 물체가 들어가지 않게 찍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꼭 잘 찍혀야 되는 화면에 어떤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요 이음 부분은 피해서 찍도록 하고, 쉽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렌즈의 가운데 오게 찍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잘 기억을 하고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60도 영상으로 찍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데 지금 선생님이 찍어온 것처럼 이렇게 그 전시회 아니면 여행 영상 이런 것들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보시게 되면 360도 다큐멘터리라든지 360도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찍은 영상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찍을 건지 한번 잠깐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이 들어간 뮤직비디오라든지 학교 생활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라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친구들하고의 에피소드를 다룬 드라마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드라마도 SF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뭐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거라든지 자연 다큐멘터리라든지 여러 가지 다큐멘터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학교에서 주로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이 그 여러 가지 소개 소재들을 다루긴 좀 힘들겠지만 학교에서 재미있게 찍을 수 있는 것을 꼭 생각을 하고 있길 바랍니다.
그 소재들은 아마도 학교 위주의 아니면 학교에서 연출이 된 학교를 구경하는 장면, 아니면 친구 간의 어떤 이야기, 이런 것들 등등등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재는 너무 길지 않게, 이야기는 너무 길지 않게 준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1분짜리 또는 2분짜리 영상을 만들 때 촬영을 하는 양은 그거의 3배, 4배, 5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드라마를 찍는다라고 하면 중간에 NG, 잘못 찍히는 장면들이 있겠죠. 그런 장면까지 합치다 보면 한정된 시간에 찍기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프라인에서 촬영 계획을 충분히 세울 텐데요. 그런 촬영 계획을 잡을 때 촬영 장소가 한 군데나 두 군데 정도로 한정되는 게 촬영을 능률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런 것들도 꼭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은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하나 링크를 잡아서 그 영상을 볼 수 있게 해놓을 거니까요. 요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수업 관련된 퀴즈라든지 과제를 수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선생님이 작년도 서울 메이커 페어에서 자동차 레이싱, 인공지능 자동차 레이싱을 하는 장면을 360도 카메라로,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한 건데요. 메이커 페어 그 행사에 다큐멘터리를 준비를 하면서 찍은 거기 때문에 고정된 샷에서 찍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촬영을 할 때, 우리 작품을 만들 때 감안을 해서 좀 참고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보시고 오늘의 과제를 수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고요. 어서 그 코로나가 물러나서 우리 얼굴 보고 같이 VR 360 영상을 제작을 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